아줌마, 나 이거 조금만 탕 이렇게 치면서 탕 걸어가지고 안 하지 원래. 여기다가 두고 탕 여기서보다 <laughs> 아, 자, 똑같이 하면 되잖아요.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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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올라가고 손바닥이 오늘은 힘들다 안 하네. 원래 이 정도면 힘들다 해야 되는데. 해, 얼른 빨리 해. 어이, 쳐봐, 세게, 세게 쳐봐요. 세게 쳐봐.
아, 세게 세게 친 건데요?
세게 친 거라고?
네.
원매, 원매.
어떻게 더 세게 때려요?
원매, 씨. 안 들어가 보네. 나 스트록. 손잡이 가깝게 두고. 또 오픈해, 또 오픈. 손바닥. 손바닥. 손바닥에다 힘을 줘. 맞을 때 힘을 줘야지. 맞고 나서 이렇게 힘을 주는 게 아니라 여기서 이때 딱 힘을 줘야지. 이때 옆에서. 탕. 힘을 주랄게 맞을 때. 톡.
손바닥에?
탕. 손잡이가 딱 나가. 손잡이로. 요걸로 치는 거 손잡이로 치는 느낌이 나게.
네.
손잡이가. 가깝게 두고, 멀면 안 돼. 더 가깝게.
알겠어.
완전히 붙여놓고. 붙여서. 붙여서. 툭. 그렇지. 손바닥으로 친다.
네.
아니, 또 손 날로 치네. 이렇게 치네, 또. 가깝게 두고. 아이, 또. 죽었어? 숨쉬기 한 번 하고. 가깝게 두고 치라고. 이렇게 떨어뜨리지 말고. 에? 손바닥으로. 탕. 그렇지. 손바닥으로. 탕. 멀어, 지금도. 이렇게 뺐어. 몸 안에서, 몸 안에서. 몸 안에서. 몸 안에다 두고, 탕. 가깝게 두고. 스피드가 줘봐, 커트. 스피드가 나는 구간이 없어. 그냥, 이렇게 쳐, 지금. 그냥 이렇게 맞춘다고. 이렇게만.
제가요?
이렇게 맞춰. 스피드가 뭔가 탕! 여기서 뭔가 딱 여기서 나야 되거든? 스피드가. 여기서 탕!
나는 어떠신다고요? 아, 이쁘네.
속도가 딱 붙는 구간이 있어야지. 그 구간이, 맞을 때, 속도가 이렇게 탁 붙는 구간이 없다고.
맞을 때.
줘, 괜찮아. 탕! 이렇게 뭔가 여기서 탕! 스피드가 여기서 뭔가 탕! 이렇게 나야 된다고 해? 근데 옆에서 나야 돼. 가깝게 두고. 탕!
아, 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다시. 하나, 둘, 셋. 몸을 회전을 시키면서 스피드를 내야 한다니까. 여기서 요것만 가면 안 되고. 요거 가고 다리가 오는 게 동시에 와야 돼. 탕! 더 빠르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렇지. 회전을 시키면서, 회전을 하면서, 그렇지. 틀었으면 요 회전을 풀어야지. 꽈으면 탕! 그렇지. 풀면서 탕! 그렇지. 오, 방금. 풀면서 탕! 그렇지. 솔직히.
아줌마, 아야, 여기 잠깐만. <laughs> 틀었잖아. 틀어놓고 이게 먼저 출발하면 안 된다고. 지금 여기서 요만큼 거리가 있지. 그럼 뭔가 이렇게 회전을 해줘야지. 뭔가 탕 풀면서. 몸을 풀면서.
나는 안 풀고 그냥 팔만
그냥 끌려 나와, 이렇게.
그냥.
자, 커트 두 번 하고 스트로크.
네.
이거를 빼려고도 하지 말고 그냥 몸을 틀어, 몸을. 뭔가 몸이, 왼쪽을 튼다.
왼쪽 쓴다고?
오른쪽을 벌리는 게 아니고, 그렇지. 왼쪽을 튼다. 왼쪽을.
어? 오른쪽 아니야, 이렇게?
왼쪽 골반을 틀어야 오른쪽으로 중심이 가지.
왼쪽.
걸어갈 때 이렇게 걸어가냐고.
알았어요.
반대로 걸어가지. 그 회전이 풀리는 거야. 뭔가 그 꼬임이 풀리면서 탕 스피드가 나와야 돼.
네.
이렇게 꼬아놨어. 그럼 뭔가가 탕 풀어라고. 이걸 풀면서 쳐야 된다고. 그래서 스피드가 나지. 커트 두 번 스트로크 한번 해. 여기다. 풀면서 탕. 다시. 다시. 괜찮아, 괜찮아. 풀면서 가깝게 두고 풀어. 탕. 맞아. 맞는데 이게 이거야, 방금. 손바닥. 이게 손잡이가 손바닥이라 생각하고. 요거 아니고 손바닥이 여기 나가야 한다고.
네. 네.
하나, 둘, 탕. 다시 또 날아다닌다. 멀다, 멀어.
머리요?
이게 멀어.
가깝게.
몸 안에서 두고. 근다게 갖고 여기서 치라는 소리가 아니고, 에?
네.
몸 안, 이게 이 몸 밖으로 안 빠지게.
네. 화이팅!
자, 가깝게 두고요. 틀어서 탕. 아하, 다 꺾인다, 이게 자꾸. 손바닥으로. 손바닥으로 탕. 풀면서, 풀면서. 풀면서 탕. 아니, 또.
아, 빨리.
아니, 아니. 푸는데 손바닥에가 뭐 느낌이 없잖아. 지금 풀면서 탕. 아니야, 지금도.
아니, 뭐가? 손.
지금도 이렇게 하지. 뭔가 탕 안 내. 안 나와, 스피드가.
맞을 때.
하다가 풀면서. 지금도 늦어.
잠깐만요.
풀면서 탕. 조금 나, 아까보다. 풀면서 탕. 아니요, 멀잖아, 지금. 거리를 요걸로 맞추는 게 아니라니까. 과속하는 구간이 있어야 돼. 맞는 순간에 뭔가 맞을 때는 탕. 그렇지. 지금처럼. 쓱 하고 맞은 순간에 뭔가 탕 튕겨 나오는 부분이 있어야지. 붙여놓고 탕. 더 붙여. 공을 완전히 여기까지 딱 붙여놓고 쳐야 돼.
네.
떨어뜨리면 안 되고.
네.
뇌를 너무 정직하게 한대. 붙여서 탕. 멀어, 멀어, 지금도. 더 붙여, 붙여. 가깝게 붙여서 탕. 지금도 멀어. 더 가깝게. 거기서 치라고.
네.
거기서 치라고, 거기서. 손바닥으로. 붙여서 탕. 맞는데 조금 빨랐다. 조금 빨랐어. 갖다 맞추려고 하는 거 지금 갖다가 맞추고 있어요. 갖다가 공을 이렇게 맞추고 있다고. 뭔가, 여기서 뭔가가 탕 스피드가 안 나와. 하나, 둘, 탕. 또 엎었어. 맞았는데 엎었어. 손바닥. 셋. 또 엎었잖아.
아, 아니, 어디가?
엎었어, 방금도. 왜 엎어진다? 엎어진 이유는 하나예요. 이게 안 나와. 뭐가, 요것이 회전이 안 돼서 그래.
네.
요것만 갈라니까 엎어진단 말이야. 요것만 갈게.
회전을 풀면서. 그렇지. 근데 그러면서 스피드. 이거 놓고. 이거 놓고. 예? 손잡이가 이거 기둥이라 생각하고. 나야, 이거 들려 있으면 안 되지. 놓고, 탕. 그래. 이게 기둥이라니까, 이렇게. 근데 막 이렇게 올리라는 소리 아니고. 딱 이렇게 놓고. 이게 잠깐 돌리면 안 돼.
네.
놓고, 탕. 안 돼. 들린다니까. 들리면, 여기 들렸으면 이게 흔들릴 수밖에 없다니까. 나아져 있어야 된다니까, 이게. 손잡이 나. 놓고, 탕. 그래. 지금처럼. 놓고, 붙여. 아니야, 안 났어. 손잡이. 들렸어요, 지금. 손잡이 놓고, 탕. 더 나아. 웜에 볼 다 써버렸네. 씨볼도 없네. 가장 문제가 이거단께. 자꾸 들린다니까.
가다가 치다가 치기 전부터?
아니, 치기 전에 들려, 이게. 여기 들려버려, 이렇게. 놔야 된다니까. 손잡이가 무조건 이 헤드보다는 앞에 있다는 느낌이 나야 돼, 앞에. 뒤에 있으면 안 돼. 이 헤드보다 여기 뒤에 있으면 안 된다고. 앞에 있는 느낌이 나게.
그냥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리고 꺾여 내려가져 있어. 손잡이 앞에 놔야 돼, 앞에. 놓는데, 이 헤드보다 좀 앞에다 놓게.
네.
놓고. 그렇게 쳐야 돼. 그래. 그래야지 안 흔들리지. 놓고, 탕! 안 돼, 지금은. 지금도 빠졌어.
맞죠?
더 앞에다 놔야 돼. 탕! 더 앞에다 놔야 돼. 스피드가 안 나요, 뭔가. 놓고, 탕!
아, 이것도.
탄력이 뭔가 붙는 부분이 없어. 그래서 뭐 날 때 탕! 그래. 지금처럼. 그래. 꽈으면 탕! 풀리는 그 구간이 있어야지. 슥 풀리면 안 돼. 탕! 풀려야 돼. 뭔가 꼬임이. 꼬임은 쓱 줘도 돼. 쓱 주되, 풀리는 거는 팡! 풀려야 한다고. 꼬임이 쓱 틀었다가 쓱 꽈. 몸을 쓱 탕! 그렇지. 그런 느낌. 쓱 탕. 숨쉬게 하시고.
네.
그리고 네 적당히 해. 평소 때 대답도 안 하면서 네! 저렇게 하고 있네. 뭐 평소에 대답도 안 하면서.
왜 대답 안 해?
안 하지, 원래.
하지.
오늘따라 별나 네, 네. 이게 지금 자 봐봐. 가장 고쳐야 될 건 손잡이가 들리는 거야.
이거 흔들리는 거야.
자꾸 여기 봐봐.
응.
여기 헤드가 여기 기둥이라니까. 여기 건물로 따지면 건물이 이렇게 들려 있다고.
응. 응. 네.
그럼 요거 날라다녀 이제 나중에.
이게 이렇게.
그럼 다 펄럭펄럭 되지.
응.
놔야 된다고 이렇게. 근데 이렇게 올리는 건 아니야.
네.
이 손잡이가 좀 앞에 있는 느낌. 요렇게. 요 상태로 그대로 가. 이제 드라이브는 나중에는 회전을 시켜야 되니까 이걸 쓰지만은 그걸 쓰지 말고 이거 손잡이가 그냥 그대로 해.
네.
이게 놓는 게 가장 중요하고. 골반 틀어.
응. 들고.
틀어. 여기가 뭔가 이렇게 벌리는 게 아니야. 뭔가 딱 조여져 있어야 돼, 여기가.
응.
그 꼬임을 팡 풀어라고 풀 때. 돌아 스트록. 똑같은 원리라겠어.
아닌데? 뭔가 꼬임이 없잖아. 빠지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꼬임을 주면서 뭔가 꼬임을 주면서 탕! 그렇지. 근데 그래 놓고 기다려야지. 놓고 탕! 그렇죠. 조금 더 풀리는 구간이 그렇지. 슥 탕! 또 날좀 또 이렇게 그게 날아가 있는 거야. 이렇게 놓고 흔들린 거는 무조건 이게 너무 안 들린 거예요. 무조건 100%야. 이게 흔들린 거는 이게 무조건 이렇게 들려서 흔들려. 100%야. 둘, 셋. 이렇게 탁구는 오른쪽 왼쪽이 아니고 왼쪽 틀고 오른쪽이 나가는 거야. 왼쪽 오른쪽이. 꼬임을 왼쪽 오른쪽이야. 왼쪽을 틀고 오른쪽이 나가고 왼쪽 오른쪽. 그렇지. 오른쪽 다 나와도 돼. 오른쪽이 다 나와도 돼. 팍 나와. 더 풀면서 나와. 탕. 안 풀려. 밀잖아. 탕. 그렇지. 지금 됐어. 근데 놓고 다가 탕. 그렇지. 방금 가장 좋았어. 꼬임을 주고 뭔가 팡 풀려야 돼. 다시 한 번 더. 세 번. 알았어, 알았어. 돌아 스트록 화 따라가면서 여기다 쳐봐. 아이, 물다니까. 여기 멀어. 가깝게 두고. 어택 뭐라 했어? 여기다 치는 거야, 어택은? 이렇게 떨어뜨려서 이렇게 치는 게 아니다고. 이렇게 떨어뜨렸다가 이렇게 치는 게 이거 여기 어택이 아니야. 가깝게 두고 탕 치라면 가깝게 두고. 최대한 가깝게 두고 탕. 가깝게 두고 이렇게 가깝게 두고 쳐야 되는데. 뭐 달라고 이렇게 뺐다가 막 이렇게 치냐고. 최대한 가깝게 두고. 해? 완전히 붙여놓고 때려야 돼. 우리 파리가 여기 있는데 이렇게 하면 도망가잖아. 여기서만 탕 때려야지. 탕! 그래, 그때만 하란 말이야. 그 대신 꼬임을 주고, 이거 놓고, 탕, 탕. 그래. 그런 느낌이 나야지. 붙여서, 탕, 탕. 회전시키라 했잖아, 회전. 몸의 회전이 안 되면 안 돼. 몸을 회전을 이렇게 시켜줘야지 다리가 가지지. 보고 회전이야. 보고 회전시켜.
보고? 이거 떨어진 거 보고.
보고 회전시켜도 된다. 내 말 들어. 회전을 시키면 가져.
네.
자, 또 까먹었겠지? 가깝게 두라고, 가깝게.
파리.
가깝게 두고, 두고, 탕.
파리 잡자.
그렇지. 오. 최대한 가깝게. 탕. 다시. 흔들렸잖아. 그럼 뭐 신경 써야 돼? 뭐? 손잡이, 그렇지. 하나, 둘, 탕. 탕. 보고, 회전 하는데, 회전을 했는데, 방금도 또 똑같아. 회전이 이런 느낌이라고. 회전이 팍 풀리는 구간이 없어. 회전이 탁 풀리는 구간이 없다고, 지금. 하나, 둘, 탕, 탕, 탕. 그 회전이 안 풀리면은 이렇게 끝난다고.
아.
그러면 이제 발레 또, 발레 해야 돼. 붙여서 탕, 탕. 회전 하는데 또 회전, 뭐야, 방금 뭐가 문제야?
회전을 안 했대.
회전했어.
우와.
풀리는 구간이,
아, 맞았을 때.
뭔가 이렇게 풀린다고 뭔가가 확 이렇게 풀리는 느낌이 없다고. 가깝게 두고 탕, 탕, 탕. 그렇지, 이렇게 풀어야지, 지금처럼.
화이팅!
이렇게 떨어진 거 보고 나서 확 풀어야 돼.
네.
가깝게 두고 탕. 어허이. 방금은 돌았을 때 뭐, 왜 늦어?
늦었던 것 같아.
꼬임이 없다고. 그냥 빠졌다고. 그냥 이렇게. 꼬임을 주면서 돌아. 그렇지. 그걸 하면서 돌아서 해야지. 탕, 탕, 보고 확 풀어. 또 지금도 만들잖아. 이렇게 만든다고. 풀림이 없어, 지금. 탕, 탕. 확 풀어야지. 그렇지. 확 풀어야지. 뭔가가 이렇게 확 풀어야 중심이 날아가지지. 풀어야 중심이 날아가.
네.
뭔가 탁 이렇게 날라야 돼. 날아가는 느낌이 나야지. 그냥 이렇게 끌려가는 느낌이 아니고 풀어야 날아가진다고. 붙여서 탕. 확 풀어야 돼. 그렇지. 몸에 잘한 거 붙여서 탕. 날아가. 아, 남의 집에 어디다 쳐. 뭐해. 붙여서, 에? 가깝게 두고요.
네.
탕, 탕, 확 풀어! 먹으면 집에 가. 에? 아씨, 이거. 음식하고. 평소에 좀 이렇게 해봐요. 평소에 좀.
평소에 이렇게 해요.
평소에나, 어?
평소에는 몸이 무거워. 오늘은 빈속이잖아. 아침 안 먹고 왔잖아.
네, 알았어요. <laughs> 전체적인 거 신경 쓰지 말고 딱 포인트만 해.
네. 놓고,
가장 중요한 손잡이 놓고, 그 다음에, 뭔가 꼬임이 있어야 돼.
그만 틀어주고.
꼬임이 있어야 풀지.
맞을 때 임팩트.
임팩트 하기 전에 뭐 해야 돼?
아, 임팩트 하기 전에?
하기 전에 뭐 해? 꽈 놔놨는데 그냥 이것만 가버려? 꽈어. 그럼 이것만 가냐고. 임팩트 하기 전에 뭘 해야 돼?
임팩트 전에?
풀어야지. 풀면서 임팩트를 해야지. 틀었으면 이걸 풀면서 딱 임팩트가 나와야지. 꽈놓고 이것만 가면 안 되지. 풀 때 임팩트. 한 번 더.
네.
요거 최대한 붙여야 돼. 어택은 붙여놓고 치는 거예요. 떨어뜨려 놓고 치는 게 아니야.
네.
붙여서 탁. 아니, 지금도 떨어뜨리잖아. 이렇게. 붙여놓고. 파리 잡대기. 이렇게 파리 잡아봤지?
잘 잡아요.
탕! 그렇게 잡아야지, 파리를. 요렇게 하면 팔이 도망가잖아. 여기서만 탕 때리라니까. 탕, 탕, 풀어! 안 풀리니까 그렇게 한다고, 지금. 그걸 못 푸니까, 못 풀어보니까 이렇게 가는 거야, 쫄로.
풀어. 아!
붙여서 탕, 탕, 확 풀어야 돼. 그렇지. 괜찮아. 풀면 날아가진다고, 다리가. 이렇게 억지로 안 뛰어도 뭔가 팍 풀면 다리가 날아가지, 알아서. 탕, 오! 확 풀어. 그렇지. 붙여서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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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그게 끌려 나온 거야. 푼 게 아니고. 뭔가 이렇게 끌려 나왔어. 확 풀어냈잖아.
그러면은
아따, 인터벌 킹.
해봐.
해봤어, 옛날에. 많이 해봤어. 아, 근데 이거 사투리를 알아먹을까, 사람들이? 알아먹겠지? 틀었으면 풀면서 탕! 오, 나이스. 나오, 좋았어. 스트록 좋았어. 붙여서 탕, 탕.
자, 탕. 보고 회전! 풀어! 그렇지. 이렇게 온 거는 어쩔 수 없는지만 풀 시간이 있잖아. 보고 풀어도 된다. 확 풀으라고. 보고, 탕, 탕, 헤이, 탕. 난리 났네. 붙어, 붙여, 붙여. 날라가. 또, 그렇게 된다고. 그러면 들어가도 의미가 없는 거야. 그게 꼬임이 안 풀리면은 그렇게 된다고.
너무 몸이 늦은 거 아니에요? 꼬임하고.
늦은 게 아니고 안 풀리니까 못 가는 거야. 몇 번 말해. 안 풀리니까 못 가는 거예요. 자, 하나, 둘, 툭. 빨리. 다시 해봐, 해봐. 놓고, 탕, 탕.
늦은 거 같아, 내가.
안 풀어서 그런다. 지금 봐봐.
아니, 풀면은.
지금도 그렇게 안 끝났거든요.
아, 그래요?
지금도 이렇게 끝났거든.
그러니까 내가 늦게 가서.
안 풀리니까 늦자고 몇 번 말해. 안 풀려서 그런다고 뭔가 팍 풀려야지. 아까 두고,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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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확 풀어라. 그나마 좀 낫어. 그나마 조금 낫어. 지금도 민 거야, 근데. 탕. 그리고 집에 가, 그러고, 계속. <laughs> 빨리 와, 와. 안 풀어서 그런다게 뭔가가 탕 풀리니까 그 풀리는 반동으로 탕 튕겨 나가는 거라고, 다리가. 그거 여러 가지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꼬임을 확 풀면 나가죠. 다리는 가죠. 자, 탕, 풀어, 탕. 다시. 이렇게 오른쪽이 남아있으면 안 돼. 틀었으면 오른쪽이 다 들어간다 생각해. 다. 다 들어가. 다 들어가. 그렇지. 뭐가 남아있으면 안 돼. 그래서 탕, 탕, 확. 꼬임이 없어서. 어서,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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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 엄마야. 풀어! 야, 마지막. 마지막. 오씨.
Easy come and easy go.
에?
You're an unfading star.
요 헤드보다 여기 뒤에 있으면 안 된다고.
Gentle love, the kind that lifts you up,
앞에 있는 느낌이 나게. 요걸로 치는 거 손잡이로 치는 느낌이 나게.
no matter how far apart.
가깝게 두고 치라고. 떨어뜨리지 말고. 에? 스피드가 여기서 탕!
I guess you could call it chance, but we know it's more than that.
아줌마. 오른쪽을 벌리는 게 아니고, 그렇지. 왼쪽을 튼다. 왼쪽 골반을 틀어야 오른쪽으로 중심이 가지. 걸어갈 때 이렇게 가냐고.
It's like we've always known.
하나, 둘, 탕. 몸 안, 이게 이 몸 밖으로 안 빠지게. 과속하는 구간이 있어야 돼. 맞는 순간에 뭔가 맞을 때는 탕! 그렇지. 지금처럼. 공을 완전히 여기까지 딱 붙여놓고 쳐야 돼. 더 붙여, 붙여. 가깝게 붙여서 탕! 지금도 멀어. 요것이 회전이 안 돼서 그래. 손잡이 라. 놓고 탕! 그래. 지금처럼. 뒤에 있으면 안 돼. 요 헤드보다 여기 뒤에 있으면 안 된다고. 그렇게 쳐야 돼. 그래. 그래야지 안 흔들리지. 뭐, 날 때 탕! 그래. 지금처럼. 그래. 쓱 주되 풀리는 거는 팡 풀려야 한다고.
Night will keep burning bright.
그런 느낌. 뭐 대답도 안 하면서.
I'm so lucky to be loved by you.
안 하지, 원래. 여기다가, 여기 기둥이라니까, 여기 그물로 따지면 회전을 시켜야 되니까 이걸 쓰지만은,
And come the storms, whether short or long, well, I'll still be right where you are.
여기 그게 날아가 있는 거야, 이렇게. 탕! 그렇지. 지금 됐어. 거기 놓고. 다가 탕! 그렇지. 방금 가장 좋았어. 꼬임을 주고 뭔가 탕!
I guess you could call it chance, but we know it's more than that.
풀려야 돼. 다시 한 번 더. 세 번. 알았어, 알았어. 어택 뭐라 했어? 여기다 치는 거야, 어택은. 여기다만 탕 때려야지. 몸을 회전을 이렇게 시켜줘야지 다리가 가지지. 회전을 시키면 가져.
It's like we've always known, been set in stone, unbreakable.
탕 풀리는 구간이 없다고, 지금. 회전했어.
It's like I've always dreamed, true harmony, unmistakable, unmistakable.
팍! 이렇게 풀리는 느낌이 없다고. 탕! 그렇지, 이렇게 풀어야지. 왜 늦어? 꼬임이 없다고. 뭔가 탕! 이렇게 날라야 돼. 네. 탕! 오! 확 풀어. 그렇지. 그리고 집에 가, 그러고. 오케이.
Unmistakable.